Stay focused, stay creative. 기다리고 있어 너만을 위한 내일이.
It's time to bring the East Coast back, baby. What you thought Switzerland Dog wasn't gonna terrorize y'all niggas? You can't be serious. You gon' get it, get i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y name's Vernon, and right now I'm participating for Show Me the Money 4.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펀치의 원이라고 하고요.
저요? 앞으로 저 잘 좀 케어해주세요.
잘생기면 통한다. 이들과 닮은 꼴은 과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여진구.
지켜만 보란 말씀이시옵니까? 왕이란 그런 것이옵니까?
송중기.
내가 조선의 임금이다. 왕을 참칭하지 말라! 상황은 왕이 아니다.
Show me the money.
제가 다 죽여버릴게요. 파이팅.
잘생긴 훈남들. 과연 이들의 랩 실력은?
Yeah, check it out, yeah. 저기 잘 나가는 아이돌과 인정받는 언더대스. 난 그 어디에도 끼지 못해. 여기 대부분의 애들은 말하겠지 쟤는 신경 안 써. 근데 이 내 말 뒤에 벌써 신경이 곤두서. 여긴 전부 스윙스 아니면 또 지코 자친 사이코 아니면 몬스터 내 기준에. 넌 뽀로로나 케로로 다 뽀록나지. 넌 별 볼일 없어 고개를 숙였잖니. With the 가리가 싸질러 놓은 자식들이 넌 많지 사고 치곤 관심 없니. 자 받아가라 콘돔.
좋았어요.
나머지 두 훈남 래퍼의 결과는?
안녕하세요. 네, 얼굴 되게 귀엽게 생기셨네요. 네, 얼굴 되게 귀엽게 생기셨네요. Let's go!
Yeah. 중정 voice, 친절한 말투, 적당한 eye contact, yeah. 호감형 외모를 갖춘 교과서 같은 컨셉. They call me 가식쟁이. 니들한테 난 가십쟁이. 나한테 멋이란 정직하고 예의 바른 거, 무대 위와 평상시에 사뭇 다른 거, 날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보여주는 거, 기존의 기준과 난 좀 다르다는 거. 준비됐으니까 대작의 예고편 벌써 티켓 팔아 클릭해봐라 coming soon.
힙합을 쓰고 존심이라 읽어. 사전적 정의 내 자신이 날 교육시켜.
Man, I'm so over with, under over shit. 누가 누구 보고 이 문화를 손에 짓거리지 힙부신. 떡과 당근만 쫓는 토끼. 내 야망은 날 높여줘 to care, to care, you get me? I'm only 17, but 내 앞길은 확고해.
오, 랩 진짜 잘한다. 오, 너무 축하드려요. 오, 진짜 너무 잘했습니다. 기분 나빠서 주기 싫은데 너무 잘하네. 축하해요.